오늘 런너를 볼 것은 바로 이거 에이치지 빌드 다이버즈 건담 샤이닝 브레이크 건담입니다. 건담 샤이닝 브레이크 <laughs> 건담이라고 하면 안되죠. 건담 샤이닝 브레이크입니다. 샤이닝 건담과 아리오스 건담을 섞어놓은 것 같은 그런 외형을 한 건담이죠. 약간 촌스러워 보이지 않습니까? 음, 뭐, 그건 됐어. 이런 파일럿이 조종한다고 합니다. 여러가지 내용이 있어요. 격투용의 샤이닝 건담을 베이스로 빔 라이플과 쉴드를 장비시켜서 베이직한 배틀 스타일로 회귀시킨 아크의 건프라, 이 녀석이 아크라는 것 같아요. 그리고 회귀시켰답니다. 음, 회귀, 회귀물이죠. 박스를 열면 이런 내용물이 들어있습니다. 매뉴얼을 볼게요. 파랑이 너무 짙어서 그런 건가? <laughs> 조금 약간 마음에 걸리는 이런 인상을 좀 줘요. 음, 좀 옛날 스타일 같다는 생각이 드는. 물론 뭐 베이직한 전투 스타일로 회귀를 했다고 하니까 뭐 그런 컨셉에 맞는다는 느낌도 좀 들긴 하네요. 샤이닝 건담을 빔 라이플과 쉴드를 쓰는 일반적인 건담으로 개조시키면 이렇게 된다 같은 그런 것 치고는 음, 신규 파츠가 좀 많지만 뭐 이런 매뉴얼이 되어 있습니다. 매뉴얼은 잠깐, 이게 뭐야? 이게 엠블럼 스타일인가 봐요. 포스, 포스 작스라는, 이걸 작스라고 읽어? 아무튼 이 아크라는 이 사람의 포스 이름이 작스라고 해요. 여기 써있어요. 첫 번째 러너 에이원과 에이투 러너, 이게 에이원이고 이게 에이투인데 실제로 번호가 다르게 매겨져 있습니다. 똑같이 생겼는데 하나도 다르지 않은데 클리어 파츠의 색상은 다르네요. 여기에는 연두색이고 여기에는 노란색이고. 음, 남는 파츠들 올라온 리뷰 사진 같은 걸 좀 본 적이 있는데 거의 뭐 어지간한 몸체 하나가 그대로 남아버리니까 머리까지 포함해서 왜 그렇게 이런 러너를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두 개가 필요한 건 이 발끝 같은 뭐 이런 파츠들일 것 같은데 <laughs> 이것 때문에 굳이 이 나머지를 다 하나씩 더 찍을 필요가 있나?
비원, 비투가 아니라 이건 비원, 비원. 샤이닝 건담 런너입니다. 이 런너 생긴 게 좀 특이해서 기다라잖아요. 그래서 샤이닝 건담 때 진짜로 이걸 썼나 찾아봤는데 샤이닝 건담 때도 이게 그대로 썼더라고요. 특이하게 생겼죠? 대칭되는 파츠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 장으로 만들어져 있는, 뭐 이런 어깨나 머리 같은 거 전부 남겠죠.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다음은 씨원과 씨투, 여기 이렇게 붙는, 그렇게 해서 프레임 계열, 아이런너 똑같이 생긴 거, 이런 노즐 부분과 그 다음 이건 발목일까? 그런 부분. 폴리캡, 폴리캡 번호는 피씨 공공일 번. 그 다음은 사벨, 눌려있는 날카로운 이런 날 같은 모양으로, 그리고 길이도 하나는 길고 하나는 약간 짧게 되어 있는 이런 사벨이 들어있습니다. 스티커는 필요 최소한의 스티커만 있네요. 이걸로도 색상 재현이 전부 된다는 거니까 음, 색분할 쪽에서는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모든 파츠를 놓으면 이런 정도? 그렇게 많다는 생각은 안 들고 중복 파츠도 굉장히 많으니까 뭐 이런 파츠 구성으로 되어 있고, 아마 이 중에 절반을 약간 넘는 정도의 파츠만 써서 건담 샤이닝 브레이크를 만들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너무 파츠가 많이 남는 거 아닌가요? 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에도 보면 X자가 좀 많거든요. 이 부분이 전멸해버렸죠. 여기에도. 여기는 완전히 거의 다 X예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음, 그리고 건프라 박스에 여기에 보면 그 가격이 적혀 있었었는데 예전에는 음, 안 적혀 있어요. 이제 숫자로 이렇게 적혀 있었는데 이제는 없습니다. 그런 소소한 변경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어, 샤이닝 브레이크를 조립하면 그때 리뷰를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바이.